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주간 첫날 새벽에 부활하신 뒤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다. 그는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주신 여자였다. 그 여자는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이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 여자에게 나타나셨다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 그 뒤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 다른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마침내 11 제자가 식탁에 앉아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셨다. 되살아난 당신을 본 이들의 말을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복음은 여러 사람들을 통해 전해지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따르던 예수님의 죽음을 전해 들었을 뿐 요한 사도 외에는 그 어떠한 제자도 십자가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두려웠을지도 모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싶지만 자신들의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십자가를 바라보지 못하고 가까이 다가가지 못했던 그때의 모습을 기억하며 부끄러워합니다. 그 부끄러움이 이제는 두려움으로 커지게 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당신의 힘으로 날 버리지는 않으실까? 나에게 큰 벌을 내리지는 않으실까 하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의 생생한 증언을 듣고도 완고한 마음을 돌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고해성사를 준비할 때도 이와 같습니다. 나의 죄가 부끄러워서 이것을 내 입으로 말한다라는 것이 두려워서 다른 죄만 말하고 넘어갈까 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가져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나에게 다시 새 삶의 기회를 주실 것을 말입니다. 그렇지만 이를 알면서도 용기 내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 또 한 번 제자들처럼 숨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모습까지도 알아보고 계십니다. 늘 지켜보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을 믿지 않았던 그때 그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이미 아시고 이미 지켜보시고 난 뒤에 나타나시어 꾸짖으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믿게 하기 위하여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그 모습을 복음을 통해 바라보는 우리에게도 마음의 변화를 이끌어 주십니다. 내가 고해성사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것, 지난 날을 성찰하면서 다시금 떠오른 잘못들, 그 모든 것이 나에게 고백의 용기를 주고 계신 예수님의 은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에게 부끄러움과 두려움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께 다가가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 머무르며 복음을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독서의 마지막 구절을 보면 제자들은 더 이상 어떠한 회유나 협박에도 복음 선포를 포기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믿어주심을 알고 있기에 내가 그와 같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누구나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면 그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복음 선포의 사명을 두고 주저앉은 나의 모습에 다시 부끄러워하지 말고 또 두려워하지 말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사랑의 용기를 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분명 당신의 뜻을 이루어낼 여러분들에게 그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